사실은 서사의 사회적 기능이라는 주제가 너무 큰 주제여서 어떻게 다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서사의 사회적 기능에 대해서 이제 다르게 물어보려고 생각해 봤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는 소설, 영화, 드라마를 많이 읽고 보는가? 또 이렇게 많은, 아마 이제 TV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많은 드라마들이 존재하는데 이 세상에 왜 이렇게 많은 소설, 영화, 드라마가 존재하는가입니다. 그 아라비안 나이트를 다들 아실 텐데요. 그 6세기에서 대략 한 14, 5세기까지에 걸친 아랍 지역과 페르시아 지역에서 만들어진 민담과 그 전설들, 또 환상적인 이야기들을 모아서 만든 적청문학인데, 이게 이제 18세기, 19세기에 되면 영어나 프랑스어로 번역되어서 그 세계 전체에 알려지게 됩니다. 이 아라비안 나이트는 제가 볼 때 이 서사, 이야기가 무엇인지 또 이야기의 기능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인 것 같습니다. 아라비안 나이트는 원래는 천일야화라고 그러는데, 이 천일야화 할 때 천일은 이 일자는 날 일자가 아니고 하나 할 때 일자죠. 그래서 그러니까 1000개 플러스 한 개, 그러니까 1000개 하고도 한 개가 더 있다는 뜻이고, 근데 그만큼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이 들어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요컨대 말하자면 서사의 본질적이고 존재론적인 기능이 이제 곧 존재와 이야기의 관계 그 자체인 거죠. 이야기가 중단된다는 것은 존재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고, 존재는 이야기함으로써 존재하고 이제 그 자신 이야기의 정당 인물로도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의 작가, 서술자, 주인공, 등장인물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사실은 우리 스스로가 어떤 이야기의 주인공이죠. 그러니까 타인에 대한 이야기를 언제나 우리가 보고 즐기고 또 돈까지 지불하고 하는 것뿐만 아니고, 우리가 언제나 내 스스로에 대해 생각할 때도 이야기 속 이야기 형태로 인간이 자기의 과거나 미래에 대해서 꿈꿀 때라든지 회고할 때도 다 이야기의 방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인간이란 존재가 가지고 있는 유한성이나 인간 스스로가 생장로병사, 그러니까 태어나고 어른으로 자라나고 또 병들거나 나이가 들어서 죽어나가고, 그러니까 인간이 유한한 존재여서 그런 유한한 삶 속에서 변해가는 과정을 누구나 겪는데, 그 누구나 겪는 그 자체가 사실 서사의 근본적인 소재이고 근본적인 어떤 콘텐츠인 거죠. 이 서사에는 뭐 신화, 민담, 뭐 기사담, 로맨스 같은 것이 있고, 또 이제 그 뭐 동화 전설 같은 게 있던데, 이제 근대로 오면서 근대 소설, 그러니까 노벨이라고 하는 이제 이게 이제 가장 이제 대표적인 서사 양식이 되죠. 그 어떤 특정한 시대는 대표적인 서사 양식을 가지게 되는데, 이제 우리가 사는 시대는 근대 소설이 가장 지배적인 서사 양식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 지배적인 서사 양식이 다른 미디어 테크놀로지와 만나면서 영화라든지 TV 드라마 같은 걸 만들어내기도 하죠. 근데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또 이야기를 하고 싶은 주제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근대 소설과 같은 양식이 이제 그 어떤 특정한 시대의 대표적인 양식으로 존재하다가 그 양식이 어느 순간 세계의 변화라든지 또 미디어 테크놀로지나 수용자들의 변화 때문에 그 사회적 위치나 위상이 달라져 가는 거죠. 그 사회적 위치나 위상이 달라져 가는 것을 이제 주로 한국의 근대에 맞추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 한국의 근대 소설 또 근대 문학이 이 화면에 보는 바와 같은 세 가지 항목으로 크게 이제 구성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첫 번째는 정치적 계몽주의인데, 이 정치적 계몽주의는 20세기 초부터 1980년대나 90년대까지 이제 면면이 이어져 온 전통이죠. 한국의 역사, 근현대 역사가 가지고 있는 곤궁함이나 시련이 많았기 때문인지 몰라도, 그러니까 이 소설이라는 양식을 통해서 뭔가 이 소설이 사람들을 정치적으로 일깨우고 민족과 민중의 현실을 고발하고, 또 소설을 읽음으로써 뭔가 이 계급이나 민족에 관한, 공동체에 관한 이 아이디어가 퍼져나가고 이런 식의 사유를 계속했고, 그런 수단으로 내지는 이제 그것이 자연스럽게 문학을 통해서 표현되도록 해야 한다는 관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뭐 20세기 초에는 당장 뭐 신채호나 박은식 같은 사람이 근데 그분들은 역사학자인데도 불구하고 소설을 썼고요. 1910년대에는 이광수나 최남선 같은 사람들이 있겠고, 1920년대에는 카프로 대표되는 대표적인 계급문학 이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특히 리얼리즘이라는 방법론으로 세계를 계몽하고 세계를 변혁하는 수단으로 그 문학과 소설을 생각했죠. 민족문학도 크게 다르진 않은데요. 이 민족문학의 전통이 1920년대부터 그 내용을 조금씩 달리하면서 1980년대까지 계속 이어져 왔지요. 두 번째는 내면성의 문학인데, 근데 근대문학은 기본적으로 한편으로는 근대적 개인주의의 양식이고, 근대적 개인이 탄생함으로써 근대의 개인의 내면과 심리를 또 그 실존 자체를 표현하는 매개물이 되어왔죠. 가장 쉽게는 모더니즘 계통의 소설을 생각하면 이해가 빠른데요. 근데 이제 이 모더니즘은 30년대에 개화하지만, 근데 그 이전부터 한국에서도 지식인 문학들이 이런 식의 개인의 내면을 표현하고 개인의 어떤 독립성을 표현한 문학으로 많이 이루어져 왔죠. 대표적으로는 30년대 이상, 박태원, 구인회, 또 삼사문학 동인 같은 사람들이 있겠고, 1960년대는 문학과 지성과 같은 자유주의 문학의 계열들, 또 80년대 이인성, 윤후명, 최수철 같은 분들로 이어지는 계통과 계보가 존재하고, 이제 지금도 이 문학의 기능은 사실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대중적 낭만주의인데, 근데 근대성, 문학과 근대, 그리고 이제 지적 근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새로운 독자 대중이 형성되어서 그전에는 전혀 책이나 문자 문화와 별로 관계가 없는 사람들도 독자 계층이 되고, 그 독자 계층들 가운데에서 어떤 새로운 문학적 주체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양상이 벌어지죠. 그래서 이 근대소설 독자의 가장 유력한 부분은 사실은 여성, 또 노동자 계급, 도시의 대중들, 또 청소년, 이런 존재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존재들이 나타나고 그들이 읽는, 좀 더 편하게 읽는, 또 이제 그들의 삶을 직접적으로 반영하거나 그 삶의 욕망이나 백일몽을 표현하는 그런 문학들이 상당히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소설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탄력이 높은 장르입니다. 무정형의 양식이죠. 그 브루노 힐데브란트의 소설의 이론 같은 책을 보면 소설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엄청나게 다양한 언어 양식, 다양한 문화적 매개물들을 자기 속으로 끌어들여서 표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소설이 사실은 잘 패배하지 않는 거죠. 그게 이제 소설이 갖고 있는 융통성이고 유연성 같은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소설이 갖고 있는 뭐 역사적인 기능을 이야기하면서 두 가지를 덧붙이고 싶은데요. 독자의 의식이나 사회적인 맥락이 변할 때 어떤 작품들은 열심히 읽히기도 하다가 또 그 수명을 다해서 읽히지 않기도 된다는 거죠. 어떤 시대의 독자들 그리고 어떤 구체적인 상황에 처해 있는 독자들이 또는 관객들이 어떤 소설을 볼 때 그 효용은 사실은 실제로는 완성되거나 달라진다는 말씀을 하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는 이제 이렇게 말하니까 서사란 것이 반드시 이제 무슨 텍스트 안에 소설이나 영화, 드라마 텍스트 안에만 깃들어 있는 것처럼 이제 이야기를 한 셈이 되는데 또 꼭 그렇지 않고 서사란 것이 더 넓은 의미로 쓰일 때 초개인적인 기능, 기억, 초개인적인 이데올로기에 관여되어 있고 그런 초개인적인 기억과 이데올로기가 서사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서사를 만들어내고 그런 서사를 확산시키는 작용을 하는 작은 규모의 서사들이 있는 거죠. 예, 지금부터는 이제 서사라는 문학, 서사가 이제 한국 문학 문화에서 어떻게 기입되어 왔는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 제일 첫 번째는 이제 조선에서의 장고한 혁명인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문학 개념이 달라지고 문학을 담당하는 계층이 달라짐으로써 새로운 문학이 시작되고 새로운 서사가 시작됐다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근대적인 문학 제도가 발생하는 일, 또 문학 담당층이 교체되는 일, 그러니까 이를테면 한학을 반드시 배운, 한학을 배운 지식인들이 사회의 주류적인 위치에서 주류적인 담론을 형성하고, 근데 그들이 문학 담당층을 만들어내고 한글로 된 문학은 비주류에 속하는 여성이나 일부 계층이 하다가 이것이 전면적으로 소위 신청년, 신지식인이라 말하는 20세기 초에 지식인들이 등장하면서 문학이 바뀌게 되는 것들. 근데 그들이 신문학의 이념을 서구나 일본에서 배워와서 새로운 문학관념을 퍼뜨리는 일들, 그리고 새로운 수용자층이 등장하고 새로운 미디어가 나타난 일들이 결정적으로 중요한 사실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거대한, 그죠? 거대한 문화적 민주화랄까요? 문화적 민주주의가 새롭게 수행되고 그 주체들이 등장하고, 근데 그 힘이 사실은 대중민주주의나 자유주의를 만드는 힘 같은 것이 되고, 또 이게 삐끗할 때 파시즘이나 전체주의와도 접속하게 되는 가능성도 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신문과 잡지와 같은 새로운 매체가 등장하고 이 새로운 매체들이 근대적 문자 문화를 매개하고 퍼뜨렸을 뿐만 아니고 서사문학을 제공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 거죠. 그 가장 중요한 콘텐츠, 신문의 가장 중요한 콘텐츠가 소설이었고, 동아일보, 조선일보가 한때 막 30년대에 막 치열하게 서로 막 경쟁을 해요. 치열하게 경쟁할 때 신문 하나에 하루에 소설이 3편, 4편 막 그렇게 실리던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가 하면 17세기부터 또는 19세기까지 또 어떻게 보면 조선의 서사문학이 나름 발전을 하는데요. 근데 그때 만들어졌던 서사문학이 융성하고 20세기 초에 한국에도 전파된 새로운 인쇄기술을 타고 대중들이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는 딱지본 소설 같은 것으로 새롭게 만들어집니다. 신문학, 또 신문학의 영향을 받은 대중문학 같은 것이 대중을 장악하게 되는 셈이겠죠. 이 두 잡지는 1900년대 또는 1920년대 만들어진 대표적인 잡지들입니다. 개벽은 알다시피 천도교에서 만든 잡지인데요. 이 잡지는 1920년대를 대표하는 잡지로서 당시의 사상이나 새로운 문학 작품 같은 것을 굉장히 많이 전파되게 만든 매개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두 잡지는 상당히 뭔가 달라졌죠. 한쪽은 신여성이라는 잡지고 한쪽은 삼천리라는 잡지인데 1920년대 후반에 만들어진 잡지고, 특히 삼천리는 대중문학, 대중잡지를 표방한 잡지예요. 특히 이제 신여성의 도안을 보면 상당히 뭔가 모던하고 추상미술에 뭔가 영향을 받은 듯한 도안을 쓰고 있죠. 이게 벌써 이제 30년대나 20년대 후반으로 가면 벌써 이런 표상과 이런 문화적인 상황이 이제 중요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근대적 서사 문화, 또 근대와 서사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그 첫 번째, 두 번째 것. 그러니까 새로운 문자 문화의 시대가 와서 모두가 다 문자 문화를 누리게 되고 좀 더 쉽고 편하게 책을 접할 때 그 매개가 되었던 것이 소설과 이야기책이었다는 것이 한 가지 이야기고요. 또 한 가지 이야기는 새로운 신문과 잡지 같은 매체가 등장함으로써 그 매체들이 단지 근대적인 정치 사상과 의식을 전파하는 것뿐만 아니고 문학과 서사물들의 매개가 됐다는 것이 두 번째 이야기고요. 세 번째 이야기가 이제 이런 건데요. 시청각 미디어와 미디어 복합인데 이렇게 잠깐 정리를 해봤습니다.
60만세 운동은 6월 달에 벌어지는데 1926년 가을에는 아리랑이라는 영화가 상영이 돼요. 이게 상영되는 게 조선에서는 또 거대한 문화적 변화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조선은 농촌 사회였고 농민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사회였는데 농촌에 사는 많은 사람들도 영화라는 것을 처음 관람하게 되는 사건이 1926년 아리랑이 상영된 사건이고요. 1927년에 JODK, 즉 일본 라디오가 일반인 상대로 하는 방송을 조선에 시작했고 1930년대 초가 되면 한 해에 100만 장 이상의 유성기 음반이 팔려나갔대요. 그 유성기 음반에 이제 뭐가 실립니까? 판소리도 실리고 옛날 이야기도 실리고 또 그런가 하면 재즈 음악 같은 완전히 모던한 음악도 실리고 1936년에 유성영화 춘향전이 만들어집니다. 이 대목에서 결론을 말하면 그 재매개라는 말을 이제 최근에 많이 쓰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미디어 매체가 있는데 그 미디어 매체를 새로운 무엇으로, 이를테면 춘향전은 원래 판소리 춘향가가 있고 그 판소리 춘향가를 완판본 춘향전으로 만들면서 전국적인 유명한 컨텐츠가 되고 했는데, 그러한 춘향전이라는 컨텐츠를 새로운 미디어인 유성영화나 무성영화로 만드는 것, 그리고 그것을 또 음반 위에 올리는 것, 그럼으로써 메시지도 변화하게 되고 뭔가 다른 물건으로 되는 그런 방식의 매개작용이 근대가 시작된 이래로 언제나 벌어지는 일들이란 거죠. 어쨌든 한국에서도 이런 방식의 상호작용, 그러니까 시청각 미디어와 문학이 상호작용하면서 계속 근대 문학이나 근대 문화의 콘텐츠를 만들어왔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건요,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근대 서사 수용자의 성장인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게 이제 흥미로운데요. 1925년 10월에 자료를 보니까 경성부립도서관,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시립도서관이고 가장 큰 도서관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거기 한 달 동안에 조선인 이용객이 남자 4,768명, 여자는 16명밖에 안 됐다는 거죠. 4년 뒤 통계를 보니까 남자는 13,600명으로 늘어나고 여자는 140명으로 늘어났더라. 뭐 이런 통계가 있고요. 1925년에 중등학교 재학생 수는 2만여 명이었는데 30년은 3만여 명으로 늘어나고 매년 보통학교 이상 졸업자는 10만 명 내지 20만 명씩 새롭게 배출이 됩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빨리, 그러니까 이거 더 빨리 이제 연간 영화 관객이 성장한다 해서 33년에 전체 조선인 영화 관객의 수는 뭐 600만 명 정도였는데 42년이 되면 2639만 명, 연인원이겠죠. 뭐 이런 정도가 되고, 20세기 초에 이제 벌어진 일들을 가지고 주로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겪어왔던 20세기 중엽 그리고 대략 1990년대 중반까지 계속 이런 상태로 한국의 서사시장과 문학의 독자층, 영화의 관객 수는 늘어갔죠. 계속. 그런데 이제 과연 지금도 이제 그런가 하는 문제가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묻고 싶은 문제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매체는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이 매체는 약간 다르죠. 이 매체는 이제까지 20세기 인간이 발달시켰던 모든 미디어 테크놀로지를 다 종합을 하고 있죠. 과연 이런 이동통신과 스마트한 미디어 테크놀로지가 결합한 이 매체가 어떻게 서사문학의 존재 방식이나 문화의 존재 방식을 바꿀 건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같은 시대에 누군가가 박경리나 최명희나 황석영 같은 거대한 작품들, 막 10권짜리 이런 작품들을 쓸 수 있겠는지, 또 그걸 쓰면 누가 과연 그런 작품들을 읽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문학 작품들도 다 얇아지고 짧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서사의 오래된 과거도 같이 향유하고 있고, 동시에 이제 급격하게 변해가는 테크놀로지와 미디어 환경의 변화 같은 것을 동시에 이제 보고 있는 셈이죠. 예, 오늘 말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